신명기 9장 1절부터 8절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네가 아는 아낙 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지금 모세에게서 설교를 듣고 있는 이 백성은 이제 조금 있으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그곳을 정복하고 그곳을 차지하여야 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앞에는 그들이 이전에 해보지 못했던 전쟁이 가로막혀 있던 사람들이었던 것이지요. 그러므로 그들은 모세가 이야기하고 모세가 설교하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듣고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에는 자기들이 치러야 하는 전쟁으로 인해서 그들의 마음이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9장 1절부터 2절의 말씀은 앞으로 닥칠 전쟁의 어려움과 그것에 대한 두려움에 빠진 사람들을 향해서 모세가 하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곳에 들어가면 전쟁을 해야 될 것인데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이 거기에 있을 것이고 아낙자손처럼 큰 사람들이 거기에 있을 것이고 그 성은 너무나 강력하게 방비되고 있는 성이 될 것인데 우리가 그곳에 들어가서 전쟁을 한다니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 것인가 라는 이야기를 하는 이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향한 모세의 메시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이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모세는 오늘 3절의 말씀에서 오늘 너는 알라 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나아가기 시작을 합니다. 오늘 너는 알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하고 난 다음에 모세가 이 백성들에게 하고 있는 이야기는 세 가지의 이야기를 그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백성들이 알아야 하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 3절의 말씀에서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싸우셔서 승리를 이루신다라는 것을 너희는 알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전쟁은 그들이 싸워야 하는 그들의 능력에 속해 있는 것이 아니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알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싸워가는 모든 전쟁들 하나하나는 나와 함께 팀플레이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자리에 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백성들이 그곳에 들어가서 우리가 어떻게 싸울까? 그들과 비교했을 때 나는 너무나 작아 보이고 그들이 성을 칠 것을 생각했을 때 우리는 너무나 능력이 없어 보이지만 보이는데 우리가 어떻게 싸울 수 있을까라고 이야기하는 이 백성들에게 모세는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면 그 하나님께서 너희를 대신하여 싸워주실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말씀으로 먼저 다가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모세가 백성들에게 또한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는 이야기는 전쟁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이기게 만들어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에 승리를 담보해 주신다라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먼저 첫 번째로 전해주고 있지요. 두 번째로 그들이 알아야 되는 것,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오늘의 본문 4절과 5절에서 나타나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에서 모세는 어떤 것을 너희가 알아야 한다라고 말하나 하면 승리의 이유는 너희의 의로움 때문이 아니라 맹세를 지키려는 하나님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4절과 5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모세는 백성들이 그곳에서 사람들을 쫓아낼 것인데, 그곳에 살아가는 민족들을 쫓아낼 것인데, 그렇게 쫓아내는 이유가 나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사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이다 라고 오늘의 말씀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승리의 이유는 우리의 의로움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승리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기의 약속을 지키시려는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에 있다는 것을 그들이 기억하고 걸어갈 때 주님께서 그들에게 다가오셔서 그들에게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실 때에 그들은 자기 자신이 누군지에 대해서 너무나 분명하게 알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들이 알아야 되는 것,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앞부분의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와도 연결이 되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특별히 내 자신이 누구인지를 좀 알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6절과 7절의 말씀이죠. 오늘 6절과 7절의 말씀, 6절과 7절과 8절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에서는 네 자신을 너가 알아야 되는데 너 자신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목이 곧은 백성이고, 6절의 말씀이죠. 하나님을 경노하게 했던 사람들이고, 7절의 말씀이죠. 여호와를 거역했던 사람이고, 7절이고 여호와를 경노하게 했던 사람이다, 8절의 말씀입니다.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로 살았나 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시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 앞에 목이 곧은 백성으로 살아갔던 사람이라는 것을 너희는 기억하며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이렇게 목이 곧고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인해 그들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이끌어 드릴 것이고 그리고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이 모세가 오늘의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나 자신을 안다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상한 일들로 빠져들어가는 것을 우리의 삶에서 경험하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지난번에 특새에서 이야기를 하였던 이 두 명의 잃어버린 아들에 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아들도 잃어버린 아들이고 첫째 아들도 잃어버린 아들이지만 둘째 아들보다는 첫째 아들이 조금 더 문제가 있었었지요. 왜 그랬습니까? 둘째 아들은 자기가 살아가는 삶의 경험을 통해서 무엇이 자기에게 잘못된지를 알게 되었던 사람이었지만 첫째 아들은 여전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도덕적인 그리고 그 윤리적인 기준을 바탕으로 해서 자기에게 무엇이 잘못인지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첫째 아들이 둘째 아들보다 조금 더 문제가 있는, 그리고 조금 더 돌아오는데 오래 걸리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었지요. 자기 자신을 모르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내가 누군지를 알게 될 때, 내가 누군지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게 될 때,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존재이신가라는 것을 깨닫고 걸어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지요.
소크라테스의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다시 돌아보지 않더라도 우리들의 삶에서 내가 누구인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왔던 존재인가라는 것을 아는 것은 내가 주님 앞에 걸어가는데 너무나 커다란 주춧돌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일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면서 나를 의롭다고 칭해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신 분이 바로 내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의롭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말이 아니지요. 내가 의롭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는 내가 의로움으로 무장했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의롭게 되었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내가 비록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나를 의롭다고 칭해 주신다라는 이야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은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무언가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자기의 아들을 보내셨고 자기의 아들을 보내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고 칭해졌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삶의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이지요. 그런데 그렇게 칭의를 받은 우리가 내가 의롭다고서 이야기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잘 살아간다고 이야기하면서 주님 앞에 나 자신을 알지 못하고 나의 목을 뻣뻣이 하고 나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너 자신을 좀 알아라 라는 이 말씀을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오늘 우리가 듣고 살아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의롭다고 칭해진 사람이죠. 또한 우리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마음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주동이 되어서 내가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 아니다라고 성경은 너무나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은 이 사실에 있으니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어 우리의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실증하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는 자리에 서 있을 때, 내가 그러한 존재밖에 되지 않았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먼저 다가오셔서 나를 사랑하셨고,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먼저 다가오셔서 나를 의롭다고 칭해 주신 분이 바로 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구원에 아무런 영향을 발휘하지 못했음을, 나는 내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분의 사랑으로 나를 인도해 주셨음을 우리는 우리들의 삶에 기억하며 살아갈 줄 알아야 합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에 있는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관이 되어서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은, 내가 살아왔던 삶의 진실은 나는 주님 앞에 목이 곧은 백성이고 나는 하나님 앞에 거역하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눈 감아 주시며 자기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하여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바로 이 사실, 이 사실이 우리들의 삶의 기쁨이 되고 이 사실이 우리들의 삶의 자랑거리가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승리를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하신 그 약속을 지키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삶에서 펼쳐지는 목요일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구원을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저희의 주님 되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저희가 우리 스스로가 누군지 알지 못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의롭다고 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주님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으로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이 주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내가 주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 이곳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이 저와 함께 거하시는 주님이 나의 삶의 주님 되심을 우리들의 삶과 마음으로 경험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을 따라 승리를 주신 하나님이 저희들에게도 약속을 따라 구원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이 구원의 삶을 좇아 우리의 삶을 기쁨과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살아가 볼 수 있는, 주님과 함께 걸어가 볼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